여기는 강원도 양양의 하조대입니다. 정말로 경치가 좋습니다. 비가 와서 그런지 관광객이 저밖에 없네요. 와, 제가 사는 곳은 충청북도라서 전혀 바다가 없죠. 그래서 그 케디스, 케디스 펜션의 버즈가를 만나고 헤어지기 전에 그래도 바다를 한번 봐야 되겠다 싶어서 하조대에 잠깐 들렸습니다. 비가 그치는 듯 하더니 또 다시 내리네요. 아, 이 밑으로는 천길 낭떨어지기입니다. 예, 곳곳에 위험하다, 추락 위험, 이런 안내 간판이 붙어 있습니다. 여긴 지금 현재 군사시설도 같이 있는 모양입니다. 저 속에 근무자들이 있겠죠? 네. 바닷소리, 어, 그리고 소나무, 비 오는 풍경이 어우러져서 정말로 좋습니다.
이 아래 보이는 등대 카페는 특이하게 지붕에 이렇게 그 얇은 돌을 지붕재로 마감한 게 아주 재밌습니다. 이 강원도까지 왔다가 그냥 가기 서운해서 잠깐 들린 하조대가 들리길 참 잘했다 생각이 드네요.